자, 오늘까지 해서 제가 이제 축 세 개를 먹었거든요. 축 세 개 먹고 하나를 제작을 했어요. 아, 드랍으로 세 개를 먹었는데, 어, 두 개는 한 곳에서 먹었고 하나는 또 다른 곳에서 먹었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 먹은 데는 이전선, 드랍 상향되고 나서 이전선에서 두 개를 먹었고, 하나는 이제 드랍 상향되기 전에 다른 곳에서 먹었는데, 그 두 자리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 이게 지금 얼마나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, 혹시 모르니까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, 그 두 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자리, 이제 축 두 개 먹은 자리는 여기 황무지, 황무지. 이전선 황무지인데, 황무지에서 지금 현재 이 자리거든요. 황무지에서 이 무법자지대 가는 길목에 삼거리, 첫 번째 삼거리입니다. 삼거리에서 먹었고요. 여기서 이틀 연속 먹었어요. 이틀 연속. 요 자리에서 이제 이틀 연속으로 두 개를 먹었거든요. 어제, 그리고 오늘이네요. 어제, 오늘. 이렇게 해서 먹은 자리고요, 여기가. 포탈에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. 그러면 요 자리. 예, 핫타임 백 퍼센트짜리 종이 쪼가리 있죠? 맨날 추시로 주는 거. 그거거든요. 예, 찾기 힘드시면 이 분노한 무기꾼 궁수 누르시면요. 아, 이거 상당히 가리는데 요 두 마리가 있어요. 근데 요 삼거리로 가면은 몹이 없습니다. 이 삼거리에 몹이 없고, 이 삼거리에서 무기꾼 궁수가 두 마리 나와요. 음, 저는 식작도 할 겸으로 해서 요 자리로 온 거였는데, 요 자리에서 일단 두 개를 먹었고, 근데 여기는 이전선이다 보니까 투력이 좀 있어야 됩니다. 생각보다 높죠. 좀 높은 편이라서 그 다음의 자리가 이제 티티움 습지입니다. 티티움 습지인데, 요 자리 같은 경우는 포탈 딱 오면은 포탈에서 바로 나온 다음에 왼쪽에 가시면 사냥하고 계신 요 자리입니다. 요 자리. 여기 이렇게 하나, 둘, 세 마리. 이 세 마리 자리인데 여기는 이제 포탈에서 바로 나오셔서 요 왼쪽 돌다리에요. 돌다리. 다리입니다. 돌다리 요 세 마리 자리거든요. 얘 같은 경우는 투력이 만 팔천이에요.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세 마리 자리라서 충분히 아마 사냥 가능할 겁니다. 어느 정도 투력이 낮더라도 세 마리밖에 안 돼서 투력이 낮더라도 사냥이 가능할 거고, 요 자리 같은 경우는 이제 성수 좀 아끼려고 성수 아끼려고 왔던 자리인데 요 자리에서 이제 핵도 좀 많이 먹었고요. 세 마리 자리임에도 핵도 좀 많이 먹었고 축 하나 먹었습니다. 요 자리는 이제 저희 길드 대장님도 부캐릭으로 와서 축 두 개 먹었던 자리고, 나름 어느 정도 세 마리지만 검증이 된 자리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자리입니다. 지금 여기 먹은 자리가 요게 여기랑 여기 이전선 요 두 곳이에요. 두 곳. 이게 지금 추천해드렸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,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알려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어차피 뭐 제가 자리를 추천을 했다 그래서 무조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마음으로 알려드린 거기 때문에 유용하게 활용을 하셔서 꼭 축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